하온이 잔 하나 갖고 와.
아, 저 잠시 그 사무실에서 숨 마시고 오겠습니다.
음. 하온이 잔 하나 갖고 와.
어, 다 얼어 터지는 거야. 아.
더럽다.
전화기 갖고 놀아. 엄마 배 만지지 마. 가위바위보!
누나 이거 좀 쓰라고. 자, 시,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방송 유비씨 그린 에프엠입니다.
근데 도매 사실 아니야 이제.
저기 있잖아요, 왼쪽에.
안녕.
안녕.
어, 역한 장난 아니다.
야, 라면 사리 시켰어요.
안녕. 와.
아, 진짜 먹어봤어? 좀 짜게.
레몬티 하나랑
아바라 세 개.
아이스 바닐라 라떼 세 개.
아이스 로얄.
네. 세 개 맞잖아.
어, 세 개.
어.
이만 오천팔백 원이요?
아, 아니 마음에 드는 게 뭔지 모르잖아.
재미없잖아.
아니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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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고 어? 그러면은
나는 꺼내야 돼요. 난 예쁘잖아요.
오, 역시.
그래서 화장
내거 되게 초라하네.
신발이 뭔데?
아, 여러분 다? 내 거 내가 갖기 싫은데?
<laughs> 진짜 갖기 싫단다.
미쳤나봐.
자, 잠깐만. 자, 하나씩 넣어라. 넣었어?
넣었어. 어, 이 번? 이 번.
뭐지?
뭔데? 뭔데?
이거 어디다 쓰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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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어디다 쓰는데?
야, 섞였다니까? 혜림아 여기서 뜯어요. 혜림아 여기서 뜯어요.
보풀 제거기.
아, 어, 나도 이거 생각했는데.
어, 나 쓸모 있는 거 있어.
그래, 나도 이거 생각했는데 좋다.
건전지 넣어서 쓰면
나, 나도.
근데
근데 왜, 왜?
하나씩 뜯어.
좀 야한 거다.
어? 그런 거 필요 없다고.
모자이크 하면 된다.
아이씨, 야, 이미 결혼했다고.
잘 갔네, 잘 갔네.
아씨. 야, 야, 니 어떻게 우리 오빠랑 똑같아?
왜 이러고
너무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이미 뭔가 이게 뭔데?
여기 야, 야, 우리 오빠는 우리 오빠 티팬티 사더라 했는데 나도.
야, 티팬티가 낫겠다.
아니 이거 좀 천막 좀 쳐봐봐. 설명을 해야 된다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야, 야, 혜윤아, 니께 좋다.
방법을.
다행이다.
나 라이언 할래요. 나 라이언.
아니 있어봐.
저기 여러분 모두를 위한 선물.
아니 남윤이가 뜯어봐.
아니 아니 있어봐.
아, 따로 우리 다 준비했어요?
어, 뭔데?
네.
남윤이 거도 있고 여러분 거도 있어요.
정말요?
이거 너네들 거다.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게 뭔데? 입안에서 빛나는 거야? 뭔데 이거? 뭐야, 마우스피스야 뭐야?
뭔데?
내 거도 샀어. 너무 재밌어.
플래시 마우스가 뭐야?
해봐.
야, 이거 이빨 끼고 뭐 하는 거야?
자, 이거는 이게 늘 반짝반짝 빛나요.
미쳤네.
입안이 빛나나. 아, 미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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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도라이 같다. 야, 진짜.
그럼 큰일 났다.
그러니까 진짜, 아 진짜, 야, 진짜라는 거야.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해왔어요.
아, 이거 집게도
고마워요.
그래.
없는 거 아니야?
그래. 내가 제일 멀쩡하다니까.
아, 두 개로 산 거야? 그럼 그럼 그냥 주면 되지 뭐하러.
그래.
이거는 이제
원표지 찍어서 보여줄게. 보여줘.
쉰다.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빨리 손 놔줘. 자, 자.
아빠 나도 간장 좀. 아.